자, 이번 시간에는 transition과 관련된 속성들을 몇 가지 더 살펴볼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것은 transition duration, 얼마 동안 장면 전환 효과가 진행될 것인가, 그리고 transition property 어떤 속성에 대해서 transition을 할 것인가 라는 것이었고요. 자, 이번에 살펴볼 것은 transition delay와 transition timing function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살펴보죠. 자, 우선 쉬운 것부터 하죠. Transition timing function이라는 것, delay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장면 전환 효과가 시작될 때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시작되도록 하는 것이 delay입니다. 자, 제가 여기 있는 클릭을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 효과를 어떤 이유가 됐건 간에 지연하고 싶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transition delay 그리고 1초라고 이렇게 하고 제가 한번 여기 있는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자, 클릭합니다. 클릭! 그리고 1초 지나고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delay라는 것은 시간을 지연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ransition Timing Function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조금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뭐냐면은 자, 여기 있는 링크, 제가 링크 걸어놓은 거 한번 보시면은 어떤 분이 만들어 놓은 이 Transition Timing Function에 대한 페이지인데요. 자, 우리가 장면 전환을 할 때 장면 전환이 되는 속도가 균일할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좀 더 그 효과를 주기 위해서 균일하지 않게 장면 전환을 시키고 싶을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요 도형을 제가 오른쪽으로 옮길 때 이렇게 되죠. 자, 이 linear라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기본값은 ease라는 건데요. 자, 저거를 하게 되면 움직임이 조금 달라져요. 이것과 linear는 이 속도가 똑같이 이동하다가 탁 멈추는 것이 linear고, ease 같은 경우는 천천히 시작해서 천천히 끝나서 멈추는 것이 ease입니다. 그래서 ease가 더 자연스럽죠. 왜냐하면 우리 물리적인 세계에서는 어떤 물체가 갑자기 움직이고 갑자기 멈추지 못하고 가속도가 붙어서 속도가 나고 그리고 멈추는 경우도 천천히 멈추기 때문에 실제로 ease 효과를 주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현실의 모습과 닮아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밑에 보시면 좀 더 다양한 효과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밑으로 한번 제 끝에 걸 한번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띵, 띵 하는 탄력이 붙는 그런 효과까지 있습니다. 만약에 height를 주면 높이가 이렇게 커지죠. 그리고 opacity는 이 도형의 어떤 컬러가 방금 보셨던 이런 변화의 속도에 따라서 바뀐다라는 겁니다. 뭐 차이가 크게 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요것이 바로 timing function이라는 겁니다. 즉, transition이 적용될 때의 어떤 속도를 timing function이라는 것을 통해서 customizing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코드를 작성하면서 우리도 timing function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자, 우선 저는 div라는 태그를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 transition이라고 하는 텍스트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 div라는 저 태그를 좀 보기 좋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 웹페이지에 있는 div 태그에 대해서 background color를 black으로 하고요. 컬러는 white로 하고요. 패딩은 뭐 10픽셀 정도 주고요. 그리고 width 값을 예를 들면 100픽셀, height 값을 100픽셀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뭐 한 50픽셀 정도 줄까요? 예. 자, 이 상태죠. 자, 여기에 있는 이 div에다가 사용자가 hover했을 때, 즉 마우스를 hover했을 때 height 값이 뭐 예를 들면 400픽셀이 되게 한다. 이렇게 코딩을 하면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400픽셀만큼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이때에 여기에다가 transition 모든 height로 합시다. height에 대해서 1초 동안에 장면 전환이 된다 라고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1초 동안에 이 도형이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에 이 element가 저 커지는 저 속도는 ease 값이에요. ease 값. 예, 요거와 같습니다. transition timing function이 요거와 같은 거예요. ease. 이게 기본값이기 때문에.
요거를 자, 이 중에서 linear로 바꾸면 보시는 것처럼 속도가 좀 달라졌는데 느끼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갑자기 출발해서 갑자기 멈추죠. 조금 부자연스러워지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가지 형태의 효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Cubic Bezier라고 하는, 그렇게 읽는 게 맞나요? <laughs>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는데요. 저거를 저기에다 여러분들이 값을 입력하는 걸 통해서 저 속도를 여러분이 원하는 속도로 customizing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우리 수업의 범위를 조금 벗어나고 사실 저도 아직은 잘 몰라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건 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Caesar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바로 그것을 직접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CSS는 제공하지 않는 ease in, out, back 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속도가 바뀌는 것이고, 얘를 한번 높이를 조정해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탄성을 가지고 높이가 조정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자, 그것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긴 CSS 코드를 바로 이 Caesar라고 하는 이 서비스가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걸 카피해서 여기 있는 Transition Timing Functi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transition까지 포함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저 코드를 이렇게 붙여넣기 하는 거죠. 자, 붙여넣기 하는 과정에서 이 앞에 붙어있는 WebKit, Moz, O 이런 것들은 각각의 그 브라우저 업체들이 이 transition 효과를 정식으로 채택하기 전에 실험적으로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일종의 vendor prefix라고 하는 거죠. 저것까지 이제 자동으로 이 서비스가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죠. 마우스를 rollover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아까와는 다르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뭔가 좀 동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transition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transition 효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transition 효과는 CSS 안에서도 사용이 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JavaScript 같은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JavaScript를 이용해서 어떤 특정한 타이밍이나 특정한 상황에서 어떤 태그의 CSS 효과를, 속성을 프로그래밍적으로 바꿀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그게 바뀌었을 때 CSS에 여러분이 transition을 걸어놨다면 그 transition 효과가 자동으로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 웹페이지가 화면에 출력될 때 기본적으로 검은색으로 되어 있다가 흰색으로 바뀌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body 태그에 대해서 background color를 black으로 해놨다가 예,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 검사를 해서 여기 있는 body 태그의 background color가 현재 black이거든요. 저걸 제가 white로 바꾸면 white로 바뀌었을 때 우리가 여기에다가 body 태그에다가 transition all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있는 black을 white로 우리가 바꾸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장면 전환이 돼서 시작되는 그런 웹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JavaScript 코드를 한번 써볼 건데, 여러분들 우리는 CSS 수업이고 CSS 수업은 JavaScript를 몰라도 되는 수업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예, 제가 하려는 건 뭐냐면 이 웹페이지가 화면에 로딩이 끝났을 때, 화면에 표현되는 게 끝났을 때 여기 있는 이 body 태그에 여기 있는 background color white를 white가 아니죠. 기본적으로 black이 지금 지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요것을 JavaScript를 이용해서 white로 바꾸려는 거예요. 자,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 똑같이 따라 쓰시면 됩니다. onload, onload라는 것은 이 웹페이지가 화면에 표시되는 게 끝났다, 로딩이 끝났다 라는 겁니다. 저기에다가 이제 JavaScript 코드를 쓰는데 document 그리고 query selector라고 한 다음에 body라고 이렇게 해주고 style의 background color를 작은 따옴표 white로 한다 라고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고 그리고 이 웹페이지를 열어보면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검은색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흰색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검은색이었던 것이 body 태그가 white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transition을 사용해서 이 웹사이트의 어떤 사람들이 사용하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여러분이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transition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언제나 강조하듯이 실용적인 예제들은 여러분들 CodePen이라는 사이트에서 transition으로 검색해 보시면 transition을 적용한 여러 사례들이 나옵니다. 그 사례를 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